오늘 계속 구원은 결론이 아니라 과정이다라는 제목 가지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믿음으로 얻습니다. 이건 진리입니다. 구원은 행위로 인하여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얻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어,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모세가 장대 높이에 장대를 높이 어, 들어서 놋뱀을 거기에 달아놨는데, 예, 불뱀에 물렸던 사람들이 그 놋뱀을 봤을 때에 고침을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구원의 바로 시작이요 믿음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데에서 어, 우리의 영적 여정이 다 끝이 나버린다면, 왜냐하면 구원을 얻으면 이제 끝이니까요. 네, 구원을 얻으면 다 이룬 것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게 끝나게 되면 조금 우리 마음이 좀 심심하고 허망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돌아가셨는데요. 그 한마디 자체가 우리의 삶 가운데 생각을 좀 잘못하면 허망하게 공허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뭐, 뭐 더 이상 뭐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습니다. 주님이 다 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한 구원이라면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셨고 주님께서 다 뭐 완성하셨고 완, 어, 성취를 하셨는데 뭐가 더 필요 있겠습니까? 다 이룬 겁니다. 여러분, 내가 구원을 얻었다, 구원을 얻었으면 됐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힘든 노역을 하다가 하루아침에 로또 복권 당첨하면, 당첨되면, 그래서 뭐 수백만 불, 수천만 불 손에 쥐어지면 더 이상 노역하지 않습니다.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어, 마찬가지입니다. 천금보다 귀한 구원을 얻었는데 우리가 더 이상 뭐가 필요 있겠습니까? 자칫 잘못하면 우리의 삶이 허망해지고 방탕해지고 의미 없는 그냥 즐기는 삶으로 끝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많은 돈을 한 번에 얻었던 분들이 삶이 망가지는 것과 같이 그렇다는 것이죠. 다 지불이 되었고 내 죄가 다 해결됐으면 어, 뭐 할 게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여러분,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해야 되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그 허망함을 극복하려면 그러면 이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질문을 분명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학창시절 이제 막 예수를 믿은 저희 친구 하나가, 그때 이름이 상필이었습니다. 그 상필이가 저한테 그런 질문을 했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데요. 영광아, 질문 하나 있어. 구원을 얻었으면 됐지. 내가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거든. 그런데 꼭 교회 가야 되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 질문을 하냐고 물어보니까 학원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일날 교회 가기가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교회를 꼭 굳이 갈 필요가 있느냐? 어, 꼭 교회에 열심히 다니면서까지 그렇게 힘들게 살 필요가 있느냐? 구원을 얻었는데 이미 끝난 거지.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구원을 얻었으면 이제 끝난 거다. 난 천국의 삶이 확정됐다. 나는, 난 더 이상 여기서 어, 죄 가운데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이미 딱 어, 어, 갈 수 있는 구원의 열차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다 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성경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으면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전체가 그렇습니다. 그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허망함으로 끝나고, 아, 다 이뤘으니까 더 이상 할 게 있나? 어, 내, 내가 다, 다, 다 이뤘잖아. 그게 아니라 이제 시작인 거예요. 이제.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할 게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구원을 얻은 사람이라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과제, 숙제가 남아있는 겁니다. 죄의 문제는 해결됐지만, 문제는 해결됐어요. 문제는 해결됐지만 구원에 대한 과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 숙제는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결론이 아니라 과정이에요. 과정. 어, 여러분, 이스라엘도 이집트로부터 구원을 얻었잖아요. 그런데 그 구원을 얻은 게 완성 끝난 게 아니라 가나안 땅까지 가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말씀을 배우고 예배를 배우고 그 과정 속에서 수많은 고난과 여러 가지 갈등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고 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은 결론이라고 해서 홍해를 그냥 건너고 그냥 끝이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도저히 살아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 어, 로마서, 구원이라고 하는 그 놀라운 문제를 해결할 그 복음서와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무슨 야고보서가 뭐가 필요 있겠습니까? 구원을 얻었으면 끝인 것이지요. 그런데 성경은 구원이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에베소서도 있고 고린도전후서도 있고 디모데후서도 있고 지금 우리가 읽은 야고보서도 있는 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구원을 얻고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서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예수님으로 인해서 새로운 삶을 얻게 된 사람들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병고침을 받은 열 명의 그 나병 환자 중에 고침을 다 받았어요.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라고 했습니다. 제사장을 보여서 제사장이 확증을 하면, 그러니까 당신은 고침을 받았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라고 하면 이제 다시 공동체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열 명의 사람들이 다 고침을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 돌아온 사람은 열 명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나머지 아홉 명은 고침받고 나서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냥 길을 떠났어요. 가정으로 다 돌아갔습니다. 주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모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만 주님께 감사하러 나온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병고침은 다 받았는데 구원은 딱 그 한 사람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과정인 것이죠. 여러분, 그분, 그 나머지 아홉 명은 구원을 완성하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 의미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어, 이, 이 행함이라고 하는 것이 동반되지 않는 믿음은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었으면 믿은 사람답게 살아가라는 겁니다. 천금보다 귀한 것을 얻었으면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합당한, 거기와 딱 맞는 가치 있는 인생을 살라는 겁니다. 이제 이 더러운 인생 말고 가치 있는 인생. 그래서 야고보서가 등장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가치 있는 인생을 살지를 않거든요. 그냥 구원을 얻었으면 나는 구원 얻었다. 여러분, 그래서 영지주의가 그래서 태어난 거예요. 우리 새벽 기도회 때에 이 열일곱 개의 그 교회들의 죄들을 책망하는데 그 중에 영지주의가 들어와 있습니다. 영지주의가 뭐냐면 한번 구원을 얻었으면 그 영혼이 구원을 얻기 때문에 육신은 마음대로 살아가도 괜찮다. 왜냐하면 구원을 이미 얻었기 때문에 이것은 뒤로 뭐 다시 뭐 돌이킬 수도 없는 거다. 한번 구원받았으면 끝이다. 오늘날의 구원파가 이런 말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일곱 교회 많은 사람들이 삶의 행동들이 다 문란했어요. 왜냐하면 자기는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한국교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은혜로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그냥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의 윤리나 도덕들이 다 망가져 있어요. 그래서 야고보서가 등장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가치 있게 살아가지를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구원은 목표고 결말이라고. 아니요. 성경은 시작이라고 말씀하고 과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도 보시게 되면 아브라함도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산제물로 드렸고, 기생 라합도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그 정탐꾼들을 숨겨줄 수 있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을 아브라함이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겼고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고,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만은 아니다. 여러분 이 뜻이 무슨 뜻이냐면 아브라함이 야 내가 가리켜 지, 이, 이, 어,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을 때 이걸 믿었잖아요. 믿었으면 어떻게 했어요? 그 지시할 땅으로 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간 행위가, 그 행함이 믿음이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각만으로만 딱 믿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예, 그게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기생 라합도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어요. 믿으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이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겁니다. 만약에 주님이 전능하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안 숨겨주면 그러면 그 믿음이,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거짓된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믿었다면 어떤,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까? 여러분, 오늘 성경은 참 특별한 관계를 어, 지금 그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금요일에도 많이 나눴지만 믿음이라고 하면은 그 행함이라고 하는 걸, 행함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할 때에 우리는 생각할 때 이 행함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 정말 참되게 믿었으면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지난주에도 설명 함께 드렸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 주일 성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믿음 생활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건 주일 성수 아닙니까? 아, 헌금 생활 아닙니까? 예배 생활 아닙니까? 아, 교회에서 봉사하지 않습니까? 믿음이 강한 사람일수록 주님 앞에 그렇게 봉사하지 않겠습니까? 어려울 때 환난 때 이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믿음의 사람은 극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보통 생각을 하는데, 지난주부터 우리 말씀을 살펴볼 때에 야고보서 일 장 후반부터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참되게 믿은 사람은 경건이 나타나는데 그 경건이 뭐냐 라고 했을 때 기도하고 말씀 보고 뭐 십일조하고 헌금 생활하고 봉사, 이게 아니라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게 경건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야고보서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사도행전에서 똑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행전에서 이달리아의 군대장 고넬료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말합니다. 너의 경건과 너의 기도를 봤다. 그런데 그가 했던 경건이 뭔 줄 아십니까? 기도한 게 경건이 아니고 이 사람이 고넬료가 불쌍하고 연약한 사람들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 그걸 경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누가 사도께서 쓴 사도행전에서 보는 그 경건의 어떤 관점과 야고보서의 경건의 관점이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잘 믿으면 고아와 과부에 대한, 다시 말해서 타자, 내 개인 신앙 생활 잘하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신경 쓴다는 거예요. 예수님 잘 믿으면.
정말 예수님을 잘 믿으면 내 신앙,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신앙생활 잘할까 이게 아니라 남을 어떻게 하면 잘 도와줄까, 그게 대표적으로 나가는 것이라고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지난주에 이 장을 말씀 나눴는데 대표적으로 믿음 생활 잘하는 것에 대한 결과가 무엇이냐? 가난한 사람이랑 부자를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대우해주고 가난한 사람을 오히려 대우해주고 높여주고 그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이것도 타자에 대한 거예요. 그것도 불쌍하고 연약한 사람들에 대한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읽어볼 텐데 믿음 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이 대표적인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여러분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읽어볼까요? 자, 시작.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아멘. 믿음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가난하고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돕는 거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참되게 사는 사람들은 타자를 향한 행함이 바뀌어지게 되고 타자를 향한 관점이 바뀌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행함이 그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세 가지 지금 함께 나누었던 경건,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도와주는 거, 가난하고 부자들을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대우하면서 오히려 가난한 자를 돕는 거, 마지막으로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굶주렸을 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거, 이 세 가지 믿음의 현상으로 나타나는 행함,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뭐냐? 첫 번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고요. 두 번째, 그 열매가 사랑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믿음 생활을 잘한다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고 타자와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그 관계 가운데 있어서 사랑이라는 것, 특히 긍휼이라는 것, 긍휼, 불쌍히 여기는 것, 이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좋다고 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행동이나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거나 열심히 찬양하거나 주일 성수하고 성경 읽고 이 사랑방 모임에 참여하고 전도 열심히 하는 것, 이것도 믿음의 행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네, 그것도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참된 믿음의 대표적인 행위는 관계 가운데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세워주고 연약한 자들, 나약한 자들 일으켜 세워주는 것으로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에 대한 말씀은 야고보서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 말씀 보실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 아멘. 믿음이 뭐로 역사한다고요? 사랑으로.
믿음은 사랑으로 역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나타나지 않으면 믿음이 아니에요. 타자를 향한, 이웃을 향한 사랑과 긍휼이 없으면 믿음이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이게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썼기 때문에 지금 바울의 관점이 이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만 그랬냐? 야고보만 그랬냐? 아니에요. 베드로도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잠깐만요. 그 전 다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에 보호하심을 받았어요. 자, 이제 오 절, 어, 육 절 보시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음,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죄송합니다. 베드로 후서입니다. 성경 찾아볼까요? 베드로 후서 성경입니다. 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자, 일 장 베드로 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직이요? 잠깐만요. 자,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 인내를, 인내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아멘. 시작은, 시작은 뭐죠? 시작은 어, 너희의 뭐죠? 믿음에서 시작했죠. 믿음을 지나서 덕이 나오고 덕에 지나서 지식, 절제. 그래서 계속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은 뭐로 끝납니까? 사랑으로 끝나요. 그러니까 미, 믿음으로 시작됐으면 결국에는 사랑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 열매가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믿음이라고 하는 씨앗을 일단 심었으면 거기에 더해서 맨 마지막은 사랑으로서 마무리가 딱 되는 겁니다. 이게, 이게 진짜 믿음이요. 이게 구원의 과정이에요. 믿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맨 마지막에 사랑으로 더하지를 못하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아니에요. 그건, 그건 뭐가 좀 다, 뭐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콩을 심었는데 팥이 나오면 뭐가 잘못된 걸까요? 내가 콩 심은 줄 알았는데 그게 뭐였던 거예요? 팥인 거예요.
그러니까 콩 심은데 팥 날 수는 없어요. 결과가 팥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 팥이 안 나, 파, 팥이, 팥이, 콩을 심었는데 팥이 안 나오고 어, 콩이 나오면 정말 콩이 된 거죠. 심은 거죠. 그러나 팥이 나왔으면 팥을 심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 사과 씨앗을 심으면 사과나무와 사과 열매가 맺히는 게 당연한 겁니다. 다른 열매가 나왔으면 씨앗을 잘못 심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을 심었으면 뭐가 나와야 돼요? 지금 배웠잖아요. 사랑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믿음에 대한 결과가 바로 경건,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거, 가난한 사람들, 부자들 차별하지 않는 거, 그리고 계속 사랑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으면서 마지막으로 헐벗고 굶주린 자에게 주는 거, 나누어 주는 거, 그렇게 나타난 것이에요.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로 다시금 돌아가 본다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 스크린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돼요. 뭐냐면 이게 아, 행함이 조건인가, 구원의 조건인가 이런 생각이 되는데 이게 오해를 한 겁니다. 그게 아니라 야고보 사도께서 말씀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행함이 의롭게 되는 조건이라는 게 아니라 행함으로 사랑이라는 열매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 심은 믿음이라고 하는 씨앗에 문제가 생겼다라는 의미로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사랑이 안 나타나는데 어떻게 믿음을 믿음이라 할 수 있느냐? 그게 잘못된 거 아니냐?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행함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절기를 지키고 뭘 지키고 주일성수 이런 행함이 아니라 지금까지 말한 사랑이라고 하는 행함을 말하는 겁니다. 그 행함, 행함, 믿음을 심었으면 그게 나와야지. 그걸 보고 이 사람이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아브라함에게 가라고 명령하셨으면 그걸 믿고 따랐으니까 갔지. 가지 않으면 그 믿음의 씨앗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열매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 믿음은 참된 것이 아니었다. 우리는 의심해야 된다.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이었는지 이걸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제대로 된 믿음의 씨앗을 심으면 행함이라는 열매가 긍휼과 사랑이라는 열매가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 믿으니까 됐다 이 말이에요. 난 됐다 이 말이에요. 난 했으니까, 난 됐으니까. 영지주의로 빠지는 거예요. 막 살아도 되는 거예요. 주일 좀 안 지켜도 돼. 왜냐? 하나님의 은혜로 난 구원 받았으니까. 아, 조금 미워해도 돼. 왜야? 나는 구원 받았으니까.
뭐 내가 걱정할 게 뭐가 있어? 난 죽으면 천국 가는데? 아니에요. 주님 하시는 말씀은 행함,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가 없으면 그건 믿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야고보서, 야고보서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믿음에 대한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믿음을 잘 갖고 나가면 영혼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혼을 불쌍히 여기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막 삼천이 더 더하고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상고하고 기도하기 위해서 모이고 날로 날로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졌다고 했는데, 초대교회 특징이 뭔 줄 아십니까? 초대교회 특징? 자기가 <laughs> 가지고 있는 밭 팔고 집 팔고 논 팔고 가지고 왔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집을 팔았다, 논을 팔았다, 그 정도로 헌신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팔았을까요? 왜 팔았을까요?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 도와주기 위해서. 그래서 초대교회의 문제점이 뭐였습니까? 히브리파 과부들 그리고 헬라파 과부들 서로 싸웠어요. 왜 싸웠냐? 똑같이 좀 이렇게 물질을 나눠줘야 되는데 그걸 똑같이 못했다고. 그러니까 그 가운데 있어서도 뭔가 죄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그때 당시에 과부와 고아가 제일 가난하고 제일 힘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사람들이 자기 재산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재산 다 팔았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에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의 행함은 불쌍하고 연약한 자들을 돕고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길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서 예수님을 믿고 나서 이웃을 향한, 영혼을 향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특히 연약한 지체들이 있으면 세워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교회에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에게 가서 우리 함께 예배하자는 말이 나와야 돼요. 그게 내가 권사기 때문에, 장로기 때문에, 목사기 때문에, 전도사기 때문에 그 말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등록교인이기 때문에, 직분자이기 때문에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서 그 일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시작이 다르죠. 예수님을 믿으면 그 믿음에 대한 열매로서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모이면 항상 기도했어요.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들을 위해 나눠줬어요. 그들을 위해서 봉사했어요. 그리고 전도라고 하는 것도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전도를 한 것이 아니라, 물론 그래서 전도한 것도 있지만 의무감으로 한 게 아니에요.
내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도 사랑의 복음을 나눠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 가운데에 깊은 헌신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남들을 돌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다면, 사랑보다 누군가를 향한 질투가 더 세거나 사랑보다 누구를 향한 미움이 더 세다면, 여러분, 우린 점검해야 됩니다. 내 믿음이 이게 제대로 된 믿음이 맞는가? 약 이십오 년 전 일입니다. 음, 저희 모교회에 한 남자 집사님이 예수님을 믿고 은혜 충만한 가운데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이 변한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남을 돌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특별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직장을 다녀오고 나서 지하철역 앞에서 전도하는 거. 그런데 그 전도하는 게 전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그들에게도 내가 받은 그 은혜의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영혼을 향한, 타자를 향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전도하는 삶으로 바뀌었어요. 저녁밥 먼저 먹지 않고 일단 퇴근을 해요. 가방을 들고 지하철역에서 나와요. 나오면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 앞에서 전도를 하고 집에 가서 마지막 식사를 합니다. 의무가 아니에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감동이 몰려오는데 단순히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타자, 타인, 이웃, 영혼들을 향한 사랑이 가슴 속에서 드러나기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어, 이웃에 대한 사랑, 긍휼히 여기는 그 사랑에 대한 열매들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해 봤어요. 예수님을 믿고 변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딱 쳤더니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이웃에 대한 게 별로 없어요. <laughs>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웃에 대한 이야기가 없고 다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야기고 교회 안에서 내가 변화가 돼가지고 열심히 봉사하고 일했다. 이, 이게 많고 내 마음의 기쁨이 많아졌다. 내 마음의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었고 하나님이 날 사랑한다는 감격에 너무나 감동됐다. 이제 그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과의 관계에서 끝났어요. 그러나 야고보서는 말씀하시기를 예수님 정말 잘 믿으면 주님과의 관계는 기본이요, 타자와의 관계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들을 향한 관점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은 시작이고 과정입니다. 그 시작이 무엇이냐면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열심히 서로 사랑하면서 주님 오실 날을 맞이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넘치는 교회는 그런 사랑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넘치는 교회는 세상을 향한 긍휼히 여기는 사랑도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넘치는 교회는 믿지 아니한 자들, 예배 가운데 거르는 자들, 또한 주님을 사랑하고 찾아야 되는데 교회 가운데 상처 입은 영혼들도 품고자 하는 그 영혼을 향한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